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대변인 한민수입니다. 논평을 발표하겠습니다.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에 대한 정치 테러를 규탄하며 끔찍한 증오 정치의 유령이 배회하지 못하도록 싸우겠습니다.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이 유세 중 피습을 당해 부상을 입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시민 한 분도 사망했다고 합니다. 먼저 트럼프 전 대통령의 쾌유와 무고하게 희생되신 시민의 명복을 빕니다. 정치 테러는 민주주의에 대한 심각한 도전입니다. 정치 테러는 어떠한 이유로도 정당화될 수 없으며 절대 발붙이지 못하도록 해야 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이재명 전 대표에 대한 정치 테러로 고통을 받은 바 있습니다. 끔찍한 증오 정치의 유령이 배회하지 못하도록 싸워왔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정치 테러를 강력 규탄하며 증오정치 근절을 위해 앞장서겠습니다. 국민의힘 자폭 전당대회에서 드러난 의혹, 수사 들어가기 전에 스스로 자백하십시오. 온갖 폭로와 비방이 난무하고 있는 국민의힘 전당대회, 이제는 눈뜨고 지켜보기 힘든 상황에 도달했습니다. 끝날 줄 모르는 김건희 여사 문자 읽씹 논란과 커져가는 당무 개입 의혹에는 자폭 전당대회라는 수식어가 딱입니다. 바라보는 국민들은 집권여당의 현실에 실망을 넘어 절망에 빠졌는데 도대체 국민의힘은 누구를 위한 전당대회를 치르고 있습니까? 심지어 김건희 여사와 한동훈 후보를 둘러싼 당무 개입, 사천, 댓글팀 등 3대 의혹은 모두 사실이라면 법적 책임을 피할 수 없습니다. 한동훈 후보가 법무부 장관 시절부터 별도 여론조성팀을 운영했다고 처음 밝힌 장예찬 전 국민의힘 최고위원이 이번에는 스스로 처벌받을 것을 감수하면서까지 본인이 그 팀에서 활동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일국의 장관이 여론을 조작하고 대통령의 부인이 여당의 대표와 본인의 대국민 사과 문제를 논의하는 게 정상적인 정권입니까?
지금까지 드러난 의혹만으로도 수사가 불가피합니다. 검찰은 야당 대표와 야당에 했던 것처럼 압수수색과 소환조사 등 강제수사에 즉각 돌입해야 합니다. 그에 앞서 김건희 여사와 한동훈 후보는 제기된 의혹들에 대해 자백하십시오. 국민에 대한 도리이자 양심을 챙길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언제까지 국민의 뜻을 거부할 생각입니까? 어제 오후 윤석열 대통령의 해병대원 특검법 거부에 분노한 국민들께서 뜨겁고 습한 날씨에도 거리로 나와 광화문 광장 4차로를 가득 메웠습니다. 윤석열의 거부권을 거부한다. 민생개혁 입법 즉각 수용하라는 구호를 외치며 행진하는 참가자들에게 응원과 지지를 보내며 함께해 주신 시민들도 많이 계셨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국민께서 주신 마지막 기회를 내동댕이 치고 국민의 뜻을 거부했습니다. 국민의 명령을 이행하지 않는 대통령은 자격 박탈감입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민심을 외면한다면 그 대가는 국민께서 행동으로 보여주실 것입니다. 이미 140만 명이 넘는 국민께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 소추안 즉각 발의에 관한 국회 청원에 동의하셨습니다. 분노로 가득 찼던 4차로가 6차로가 되고 왕복 8차로가 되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국민의힘 의원들에게도 촉구합니다. 오직 용산만을 바라보며 용산 바라기를 자처하는 과거는 잊고 국민들께서 진정 원하시는 해병대원 특검법 재의결에 찬성표를 던지십시오. 오직 그 길만이 민심을 받드는 길임을 명심하십시오. 젊은 해병대원이 안타깝게 순직한 지 1년이 다 되도록 사건의 진상은 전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젊은 해병대원의 억울한 죽음과 수사 외압, 국정농단의 진실을 밝히기 위해 국민과 함께 정의와 공정을 위한 투쟁을 멈추지 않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수화 통역하시는 분께서는 안 오셨나? 일요일은 없나 보다.
이쪽으로 오십시오. 그쪽에. 예.
아니. 자, 이리 서열이 내가 이렇게 높구나.
네, 안녕하십니까. 예, 언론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 윤석열 정권의 국회 국민무시 풍토가 도를 넘어도 한참 넘었습니다. 정말 극에 치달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금요일 날 정당한 출석 요구서를 건네주려는 민주당 법사위원들을 폭력으로 밀치고 막은 행위, 또 언론인들의 취지를 입틀막처럼 막은 행위에 대해서 다시 한번 대통령실에 깊은 유감을 표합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지난 6월 21일 순직해병 특검법 청문회에서 선서를 처음부터 거부하거나 또 소명 없이 정당한 이유 없이 증언을 거부한 그런 증인들에 대한 고발과 관련된 기자회견입니다. 저희 더불어민주당 법사위원님 및 조국혁신당 박은정 의원님께서는 하나하나 꼼꼼히 윤석열 정부와 증인들의 불법 행위에 대해서 반드시 그 책임을 물을 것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기자회견에 참석하신 분들의 우선 소개부터 진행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법사위원 박지원 위원님 나오셨습니다. 예, 그리고 민주당 최고위원 서영교 위원님 나오셨습니다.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원내 정책수석 김용민 위원님 나오셨습니다. 그리고 이건태 위원님 나오셨습니다. 박균택 위원님 나오셨습니다. 조국혁신당 법사위 간사직도 겸임하시는 박은정 위원님 나오셨습니다. 준비된 기자회견 읽도록 하겠습니다. 순직해병 특검법 청문회에서 증인들의 국민무시, 진실 은폐 행위를 고발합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과 조국혁신당 법사위원 일동은 지난 6월 21일 있었던 순직해병 특검법 청문회에서의 이종섭 전 국방장관 등 총 6인의 증인들의 선서 거부, 증언 거부, 위증과 거짓말로 이루어진 국회 모욕에 대해 고발하고자 합니다.
지난 순직해병 특검법 청문회는 채해병 순직 사건과 순직 이후 책임자 수사에 외압을 행사한 자들에 대해 국민 앞에 실체적 진실을 밝히기 위해 개최되었습니다. 그러나 임성근 사단장 등 일부 증인은 일말의 책임감도 부끄러움도 잊은 채 증인 선서조차 거부하며 어떻게든 책임을 회피하기 위한 발언들만 내놓았습니다. 더 이상 실망할 것도 분노할 것도 없습니다. 국민 앞에 거짓과 책임 회피로 일관한 증인들에 대해 우리 더불어민주당과 조국혁신당 법사위원들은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에 따라 선서 거부, 증언 거부, 국회 모욕 증인들을 고발할 것을 결정하였습니다.
먼저 청문회 질의가 시작하기도 전에 선서를 거부한 3인에 대한 고발 이유입니다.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 신범철 전 국방부 차관, 임성근 전 해병 1사단장은 정당한 이유도 없이 증인 선서를 거부함으로써 국회 증감법 제12조를 위반하였습니다. 국회 증감법 제3조는 자신이 기소를 당할 염려가 있거나 유죄 판결의 염려가 있을 때 거부 이유를 소명하고 선서 증언 등을 거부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종섭, 신범철, 임성근 증인은 지금껏 자신의 행동에 잘못이 없다며 일관되게 주장해온 사람들입니다. 즉 스스로 판단하기에 기소당할 염려나 유죄 판결을 받을 염려가 없음에도 거부 이유에 대한 소명도 없이 증인 선서를 거부한 것으로서 정당한 이유 없이 선서를 거부한 경우에 해당합니다.
더구나 이종섭, 임성근 증인은 증인 선서도 하지 않은 채 이어나간 답변에서 거짓말로 국민의 대표인 국회를 모욕했습니다. 임성근 증인은 채해병이 순직한 작년 7월 19일 아침 06시 12분에서 07시 04분 사이 정훈 공보실장으로부터 수중수색 중인 해병대원들의 사진을 받아보고 훌륭하게 공보활동이 이루어졌구나라고 칭찬한 사실이 있었음에도 청문회에서 7월 19일 19시경에야 수중수색 사실을 알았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이 밖에도 이종섭 증인은 23년 7월 17일 집중호우와 관련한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회의에 참석하느라 해병대 마린온 행사에 참석하지 않았음에도 마린온 행사에 참석하여 임성근 사단장을 만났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이처럼 증인 선서도 거부한 채 거짓 진술들로 법사위의 진상규명을 위한 청문회 업무를 방해하고 모욕한 것으로 국회증감법 제13조 국회 모욕죄를 범한 것입니다.
둘째, 증언을 거부한 이시원, 임기훈 증인에 대한 고발 이유입니다. 청문회 당시 이시원, 임기훈 증인은 여러 법사위원들의 수사 외압에 윤 대통령이 개입되었는지 여부를 묻는 질문에 정당한 이유 없이 증언을 거부하였습니다. 선서 거부와 마찬가지로 증언 거부 역시 자신이 기소되거나 유죄 판결을 받을 염려가 있을 때 거부 이유를 소명한 경우에나 가능한 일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또는 제3자가 기소되거나 유죄 판결을 받을 염려가 있다고 하여 증언을 거부할 수 없음에도 이를 거부해서 위증의 죄를 범한 것입니다. 심지어 임기훈 증인은 작년 7월 31일 대통령 주재 안보관계 수석 비서관 회의에서 대통령이 격노했는지 묻는 법사위원회 질문에 안보상 중요한 사안이라며 답변을 거부하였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격노가 국가 안보라는 황당한 주장을 하며 정당한 이유 없이 증언을 거부한 것입니다. 이 역시 명백하게 국회증감법 제12조를 위반한 것입니다. 100번 양보하여 대통령의 격노가 군사, 외교, 대북관계의 국가기밀에 관한 사항이라 한다면 국회증감법 제4조에 따라 5일 이내에 국가기밀에 해당함을 소명해야 함에도 지금까지 아무런 소명이 없었습니다. 셋째, 박성재 법무부 장관에 대한 고발 이유입니다. 박성재 법무부 장관은 청문회 말미 정청래 법제사법위원장이 채해병 특검법의 주무장관이니 법안 심사 절차에 참석해 줄 것을 요청했고 대법원 법원행정처장은 참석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에게 발언권을 주지 않았다는 이유로 일방적 주장만을 늘어놓은 채 청문회장인 법제사법위원회 회의실을 무단으로 이탈하였습니다. 법사위원장의 정당한 요구를 무시하고 모욕적 언행으로 국회의 권위를 훼손하였으므로 국회증감법 제13조 국회 모욕의 죄를 위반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지금도 채해병의 순직 사건과 수사 외압 사건의 진실을 감추기 위해 골몰하는 자들에게 경고합니다. 진실을 감추기 위한 범죄 행위를 당장 멈추십시오. 평생을 공직에 복무하며 국민의 혈세로 사회적 대우를 받으며 살아온 자들이 국민 앞에 진실을 은폐하고 책임을 회피하는 것은 국민에 대한 배신 행위입니다.
군주 민수. 2016년 촛불 집회가 광화문 광장을 뜨겁게 달구고 있을 때 교수신문이 선정한 올해의 사자성어였습니다. 바다와 같은 국민은 배를 물에 띄우기도 하지만 배를 뒤집기도 한다는 뜻입니다. 다가오는 진실의 파도를 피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국민에 맞서겠다는 어리석은 생각을 버리고 국민 앞에 진실을 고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더불어민주당 조국혁신당 법제사법위원 일동.
네, 이상으로 기자회견을 마치기 전에 서영교 최고위원님의 말씀 듣겠습니다.
박근혜 뒤에 박근혜가 대통령인 줄 알았는데 최순실이 비선 실세로 대통령 노릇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국정농단이고 국기문란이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인 줄 알았는데 그 뒤에 김건희 비선 실세가 있다. 또 그것을 넘어 이종호 주가 조작 주범이 또한 여러 가지 국방장관 그리고 또 수사 외압의 비선 실세로 또 드러나고 있다. 이런 의혹들이 잔뜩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임성근은 자기의 휴대폰에 비번을 까지 않고 제출했습니다. 이번에 공수처에서 비번을 열어라 라고 이야기했고 임성근의 통화 기록을 제출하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임성근은 핸드폰을 제출했는데 비번을 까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증거 인멸입니다. 그리고 이종섭은 깡통폰을 제출했습니다. 선서도 하지 않은 두 사람은 하나는 깡통폰을 제출하고 하나는 비번을 열지 않은 채 제출했습니다. 그리고 이시원 그리고 임기훈 국방비서관 등은 공수처로부터 핸드폰을 제출하라는 요구조차 받지 않았다는 겁니다. 공수처는 그 두 사람 외 용산 대통령실 관계자들의 휴대폰을 압수수색하십시오. 그리고 모두 포렌직할 것을 요구합니다. 이외에 검찰 단장도 깡통폰을 제출했다고 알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날 입법청문회에 나왔던 이종섭 그리고 임성근, 임기훈 그리고 이시원 등 모든 사람들이 증거를 인멸하기 위해서 선서를 거부했고 증거를 인멸하기 위해서 거짓 증언을 했고 또 증언을 거부한 것입니다. 증거 인멸의 죄도 함께 묻게 될 것입니다. 예.
추가로 더 그럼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언론인 여러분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백브리핑장으로 이동하셔서 기자분들 좀 기다리고 계시는데.
네, 더불어민주당 원내대변인 강미정입니다. 오늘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7월 14일 일요일 브리핑입니다. 김건희 리스크가 아니라 김건희 게이트입니다. 국정농단의 실체를 밝혀야 합니다. 기승전 김건희 여사입니다. 모든 의혹의 중심에 김건희 여사가 있고 모든 부조리의 끝에도 김건희 여사가 있습니다. 대한민국 정부와 여당이 김건희 여사 이름 석자로 하루도 조용할 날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김건희 여사는 대한민국 대표인 양 대통령을 앞섭니다. 하와이 호놀룰루에서는 이승만 띄우기에 열중하더니 워싱턴에서는 북한 인권 문제를 해결한답시고 나섰습니다. 대통령실이 말하는 단독 외교는 김건희 여사가 사유화한 단독 외교를 가리키는 겁니까? 김건희 여사는 대통령의 아내일 뿐 그저 민간인입니다. 여당 대표와 주고받은 문자의 친윤 밀도가 아니라 국정농단과 당무 개입이 핵심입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논란, 양평 고속도로 특혜 의혹, 명품백 수수 의혹, 여론조작 댓글팀 운영 의혹, 임성근 전 사단장 구명 로비 의혹에 이르기까지 김건희 여사 연루 의혹은 결국 국정농단입니다. 지지율 26%의 부실 정부를 만든 모든 혼란의 중심에 김건희 여사가 있습니다. 김건희 리스크가 아니라 김건희 게이트인 까닭입니다. 그 누구도 김건희 여사를 대통령으로 뽑은 적 없습니다. 김건희 여사의 당무 개입, 국정농단, 권력 찬탈로 대한민국이 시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미 김건희 리스크를 넘어 김건희 게이트입니다. 이 모든 참칭과 탈선 의혹은 김건희 특검으로 밝혀져야 마땅합니다. 민주당은 국정농단 의혹을 파헤치라는 국민의 뜻을 받들어 떳떳한 대한민국의 존엄을 회복하겠습니다. 두 번째 브리핑하겠습니다. 민주당은 대통령 탄핵 청원 심사 청문회로 용산도 여의도도 아닌 국민의 시간을 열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입법권 침해를 당장 멈추십시오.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소추안을 즉각 발의해달라는 국민청원이 140만 명을 넘었습니다. 국회 탄핵 청원 심사 청문회는 국민청원에 담긴 매서운 민심과 사안에 대한 엄중한 응답입니다. 국회 탄핵 청원 심사 청문회는 국민청원에 담긴 매서운 민심과 사안에 대한 엄중한 응답입니다. 그런데 대통령실은 그 민심의 요구를 땅바닥에 내리쳤습니다. 민심을 대하는 대통령의 자세입니다. 민심 대의기관인 국회를 보는 대통령의 태도입니다. 입법기관 국회의 일원인 국민의힘은 그럼에도 대통령실 호의에 여념 없습니다. 엄정한 청문회를 위헌적, 위법적이라며 억지 권한쟁의 심판을 청구했습니다. 국민의힘 의원들은 국회의원입니까? 아니면 대통령실 파견 의원입니까? 대통령실의 오만과 국민의힘의 직무 이탈이 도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집권 3년 차입니다. 오직 법리만 묻는 검사식 지연작전은 이제 더 이상 국민에게 통하지 않습니다. 총선 참패 후 이제 정치하는 대통령이 되겠다던 다짐은 어디 갔습니까? 법 기술자, 수사 지휘권자에서 벗어나 정치적인 해명과 대응을 하십시오. 떳떳하다면 출석 의무가 없다라고 항변할 게 아니라 청문회에서 국민을 향해 무죄와 무혐의를 입증하면 됩니다. 왜 자꾸 법률 자구에 숨어 지루한 연막 전술만 펴는 겁니까? 청문회는 듣고 묻는 자리입니다. 내가 위임한 권력이 제대로 작동하고 있는지 주권자인 국민이 직접 듣고 판단하는 자리입니다. 대통령 부부 듣기 싫다고 함부로 거부할 수 없는 국민의 질문입니다. 분리된 삼권을 무참히 짓밟는 일 당장 멈추십시오. 국민의힘은 용산이 바라는 길로 가십시오. 민주당은 국민이 바라는 길로 가겠습니다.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예, 국민의힘 신동욱 수석 대변인 주말 온마이크 하나 하겠습니다. 민주당의 입법 독재, 국정 혼란 시도가 도를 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 방탄을 위한 검사 탄핵에 이어 내용도 절차도 위법투성이인 대통령 탄핵 처음 다시 하겠습니다. 국민의힘 신동욱 수석 원내대변인 주말 논평입니다. 민주당의 입법 독재, 국정 혼란 시도가 도를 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 방탄을 위한 엉터리 검사 탄핵에 이어 내용도 절차도 위법투성이인 대통령 탄핵 관련 청문회를 힘으로 밀어붙이려 증인들까지 겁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민들은 민주당이 왜 이렇게 헌정 질서를 유린해가며 조급하게 나오는지 다 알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 한 사람을 위한 민주당의 무리수가 결국 국민 분노를 유발하는 자충수로 돌아갈 거라는 점을 민주당은 명심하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